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쿠키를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쿠키 중에서도 초콜릿 쿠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드디어 천사점토를 샀는데요. 우선 천사점토 조금이 필요하고, 그리고 이 황토색과 갈색 아크릴 물감, 진한 갈색으로 해주셔도 돼요. 그리고 여러가지 도구들 중에서도 자, 여기 이름은 모르겠지만 세필 뭐라 하는, 세필봉이라고 하는 그냥 도구, 이런 뾰족한 도구 하나 준비해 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이 도구 대신에 브러쉬 사용해 주셔도 되고요. 자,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중에서도 우선 많이는 필요하지 않으니까 자, 기다려주세요. 자, 여기 이 정도입니다. 자, 자, 여기 이거를 음, 몇 등분을 해주시냐 하면 그냥 대충 구분지어서 그냥 모두 요만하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우선 세 개만. 이걸로도 양이 좀 많아서요. 자, 이제 이것을 동그랗게 해줍니다. 자, 됐고요. 이 정도면 좀 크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살짝 눌러줍니다. 위에 초콜릿을 바꿀 거기 때문에 좀 납작하게는 아니더라도 한 요 정도 두께로 눌러주시면 돼요. 모양이 이렇고 크기가 이렇게 됩니다. 좀 작죠? 다른 것도 그렇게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됐는데요. 이제 색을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래 이전에 입혔어야 되는 건데 제가 한 단계를 좀 거슬렸네요.
이거 보시는 분들은 이것보다 한 단계 먼저 동그라미를 만들기 전에 이거를 색을 입혀주시면 더 편하고 좋아요. 이렇게 하면 다시 다듬어야 되기 때문에 좀 힘들어요. 이렇게 됩니다. 다듬어주면 이렇게 되고요. 이제 초코칩을 만들어 볼게요. 자, 좀 아이보리색에 자, 이 갈색을 올려줍니다. 음, 이런 거는 못 쓰는 붓으로 어, 하기보다는 그냥 여기에 자, 우선 담을 그릇에 우선 급하니 여기에다 하겠습니다. 필요 없는 거여서요. 자, 이렇게 쭉 짠 다음에 자, 이 핀셋을 갖다가 하나씩, 좀 번거롭지만 하나씩 묻혀줍니다. 이렇게요. 자, 다 한 면만 묻혀주셔도 돼요. 음. 우선 이렇게 다 반복줍니다. 자, 이렇게 구멍을 뚫어주고요. 음, 세필봉으로요. 뚫어주고 이제 하나하나 초콜릿을 원래는 이런 동그라미로 하려고 했는데 잘 안 돼서 그냥 여기에 붙여서 하나하나 집어넣겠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묻혀줬습니다. 음, 과자 그 표면 색이 조금 이상해서 원래는 이 색을 과자색으로 하고 고동색을 초콜릿색으로 해서 맞는 건데 뭐 이 색으로 해도 나중에 굳으면 예쁘기 때문에 아무 색이나 하셔도 괜찮아요. 음, 나중에 굳기를 기다리고 굳으면 레진과 경화제를 일 대일 비율로 섞어서 붙여주셔도 돼요. 아, 그리고 브러쉬로, 브러쉬나 세필봉으로 여기 표면을 자, 이렇게 구멍을 뚫어주면 더 표현이 살겠죠? 감사합니다.